쌍둥이를 임신한 김다예는 CCTV를 통해 시아버지의 행동을 보고 충격을 받습니다. 박수홍 아버지, 왜 그렇게 몰래 돌아다녀? 박수홍 아버지는 부인 그건 내 조카가 아니야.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1일 예능 프로그램 조선의 사랑꾼 측은 최성국 부부의 2세 계획 생애 첫 베넷 저고리 선물의 감동이라는 제목의 선공개 영상을 공개했고 친구 집들이에 간 박수홍의 행보가 화제다. 이날 박수홍은 최성국 부부에게 베넷 저고리를 선물했고 최성국은 살면서 이런 선물은 수홍이 내가 최초라며 감동했고 박수홍과 모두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최성국의 집에서 열린 집들이에 참석했습니다. 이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박수홍의 아내가 쌍둥이를 임신했다는 소식은 지금까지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박수홍 씨 친지로부터 받은 최근 소식에 따르면 쌍둥이를 임신한 김다예 씨는 오늘 문 앞에 놓인 수많은 아기 옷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김다예는 누가 이 선물을 보냈는지 매우 궁금해하며 박수홍에게 알렸습니다. 그리고 박수홍이 감시카메라를 확인하자 김다예는 시아버지가 이 선물을 아침 일찍 자신의 집 앞에 몰래 놓아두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박수홍도 크게 놀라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 왜 이러느냐고 물었습니다. 박수홍의 아버지는 당황하며 김다예의 뱃속에 있는 아기는 손주가 아니므로 그럴 의무가 없다고 분노했습니다. 이후 박수홍의 어머니는 다시 박수홍에게 전화를 걸어 박수홍의 아버지가 너무 창피해서 화를 내지 못했다고 말했고 박수홍의 아버지는 박수홍 부부가 첫 아이를 갖게 된 것을 알고 정말 기뻐했다고 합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